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28일 수요일 손상대TV 특집 방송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대해부 그 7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각각의 말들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촛불과 탄핵이라는 분노의 구파는 대통령을 포함한 기성 정치 세력의 무능과 무책임에 기인했지만 진보의 가면을 쓴 전체주의적 반동 세력의 전복혁명의 수단이 될 심대한 위험성을 수반한다. 지난 2017년 2월 조성환 경기대학교 정치전문대학원 교수가 쓴 글의 일부 내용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서 국회는 아무런 증거조사 절차나 선례수집 과정 없이 신문기사와 심정만으로 탄핵을 의결, 박 대통령의 권한을 정지했다. 이는 증거재판을 요구하는 우리 헌법의 법치주의 적법 절차 원리에 반하는 중대한 위헌이다. 특히 특검의 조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전 탄핵 소추를 의결, 처리한 것은 이번 탄핵이 비정상적으로 졸속 처리됐음을 단적으로 드러낸다. 지난 2017년 2월 9일 정기성 전 대법관, 김두현 전 대한변호사협회장, 이종순 전 헌법을 생각하는 변호사 모임 회장, 이시윤 전 헌법재판관, 이세중 전 대한변호사협회장, 김종표 원로 변호사, 김문혜 전 헌재재판관, 함정호 전 대한변호사협회장, 김평우 전 대한변호사협회장 등 9명이 당시 조선일보 일면 하단에 탄핵 심판에 관한 법조인의 의견이라는 광고를 냈었는데 바로 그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촛불 집회 당초 계획은 대통령 탄핵이 아니었다. 대대적인 시위를 벌여 국가의 공권력을 무력화시킴으로써 체제를 약화시키는 것이 목적이었다. 이런 상황에서 헌재의 파면 결정은 부작위적으로 그 체제 전복 세력의 활동에 예기치 않았던 정당성을 부여하는 결과가 되었다. 이 전복 활동의 핵심부가 평양과 연계된 친북 좌파로 구성된 것임은 공공연한 사실이다. 지난 2018년 4월 서울대학교 외교학과 교수를 역임한 노재봉 전 국무총리와 4명의 학자들이 발간한 책 한국 자유민주주의와 그 적들, 바로 이 책에 나오는 노재봉 전 총리의 글입니다.
국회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제기한 이유는 최순실 등에 대한 공소장과 언론기사가 다였다. 공소장의 한 구절 대통령 박근혜와 공모하여라는 그 문구를 가지고 탄핵소추를 했다. 그 국면에서 지금 생각을 돌이켜보니 박근혜 대통령 본인에 대한 것도 아니고 공모하여라는 한 문구를 가지고 소추하는 것은 탄핵 소추 사유에 합당하지 않다고 해서 마땅히 각하를 해서 국회에 돌려보냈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그 국면에서 공직자로서 제 역할을 수행했느냐라는 면에서 역할을 하지 못해서 잘못을 반성하다. 지난 2019년 4월 배보윤 전 헌법재판소 공보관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소추는 잘못됐다면서 공직자로서 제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 것에 깊이 반성하고 죄송하다면서 양심선언을 한 대목 중에 일부입니다. 탄핵의 강을 건널 것이 아니라 탄핵에 대한 반성과 사과가 우선되어야 하며 탄핵의 강이 아니라 불법 탄핵에 대한 진실 규명에 대한 규명의 강을 건너야 한다. 유승민 의원에게 면죄부를 주는 통합은 있을 수 없다. 지난 2020년 1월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가 당 최고위원회에서 한 발언 중 일부 내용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은 정상적 정권 교체가 아닌 혁명적 쿠데타다. 촛불 시위의 결과는 대한민국이 1948년 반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으로 탄생했고 여전히 그러한 국가로 존재한다는 역사적 사실을 공개적으로 부인하는 남자에게 최고 권력을 넘겨준 것이다. 이것은 지난 15일 미 하원의 초당적 기구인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가 한국 인권을 주제로 개최한 청문회 그 증인으로 나선 이인호 전 주 러시아 대사의 연설 대목 중에 일부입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여러분들의 글을 그리고 그 주장을 먼저 방송 전에 들려드리느냐 하면 국민의힘과는 달리 그동안 수많은 학자와 법조인, 정치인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잘못된 것이라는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해왔다는 사실을 고취하고자 합니다. 물론 지금도 수많은 애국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에 항거하면서 아스팔트로 나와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 그 내에 탄핵 찬성파들은 여전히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정당했다고 강변하고 있고 김무성은 자신이 주도한 박 대통령 탄핵과 탈당은 문재인이 대통령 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라는 이상한 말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탄핵은 역사의 한 장으로 넘겨야 한다. 이게 옳으니 저게 옳으니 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다는 말을 찌끄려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과연 국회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을 과연 적법하게 했는지 이걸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국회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가결시킨 날이 지난 2016년 12월 9일입니다. 벌써 5년 차로 접어든 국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을 김무성 등 찬탄파 62적이 잊어버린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촛불 난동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은 대한민국 역사 체제 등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체제전쟁이라는 말까지 했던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김무성이 이제 탄핵은 역사의 한 장으로 넘겨야 한다는 말과 유승민의 탄핵의 강을 건너자고 한 말은 곧 죽어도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국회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를 지속적으로 알려야만 김무성이나 유승민이가 끝내 무릎을 꿇고 이것을 인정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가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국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에 대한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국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은 헌법재판소가 파면을 결정하게 되는 중요한 증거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탄핵 무효를 외쳤던 우파 국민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국회는 증거조사 절차나 선례수집 과정 없이 신문기사와 공소장, 판결문 심정만으로 탄핵을 의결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증거재판을 요구하는 우리나라 헌법의 법치주의 적법 절차 원리에 반하는 중대한 위헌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헌법재판소 공보관이었던 배보윤 변호사는 국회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제기한 이유는 최순실 등 공소장과 언론기사가 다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최순실에 대한 그 공소장, 그 언론기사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는 결정적 요인이 된 겁니다.
배 변호사는 또 국회가 공소장에 나타난 대통령 박근혜와 공모하여라는 이 문구 하나를 가지고 탄핵소추를 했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이러니까 탄핵소추 의결서는 부실했다는 비판을 지금까지도 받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장문의 탄핵 취지가 있었지만 알맹이는 없다 보니까 결국 검찰 공소장과 언론 보도였다는 것, 아마 탄핵을 한 국회의원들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특히 공소장은 검찰의 의견이고 법원에 제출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국회에서 미리 공개돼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불법을 저지른 거예요. 이것이 국민에게 탄핵 정당성의 예단을 주었던 것입니다. 검찰의 의견을 어떻게 국회가 탄핵에다 들이써먹는 이런 위법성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보시다시피 세계 역사에 유례가 없는 졸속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국회에서 아무런 토의나 진지한 반대 의사 발언도 없이 정원 300명의 3분의 1을 훌쩍 넘는 압도적 다수의 의원들에 의해서 국회에서 단 하루 만에 통과되었던 세계 신기록을 남긴 것입니다. 탄핵소추는 당시 제출된 증거와 선례만으로도 탄핵 결정이 날 수 있는 정도의 충분한 사전준비 절차가 선행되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대한민국 국회는 아무런 증거조차 절차, 선례 수집 과정 이것 다 무시해버리고 신문기사와 심정만으로 탄핵을 의결하지 않았습니까? 무엇보다 특검의 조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소추를 의결하고 처리해버린 것, 이것은 탄핵이 비정상적으로 졸속 처리됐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정기성 전 대법관 등은 법적 성격이 전혀 상이한 13개 탄핵 사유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심의 표결하지 않고 일괄하여 표결한 것 역시 중대한 적법 절차 위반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여러 개의 탄핵 사유가 실질적으로 동일했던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과는 구별되어야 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논의 과정에서 세월호 부분에 대하여 상당수 의원이 반대 의사를 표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일괄 표결한 것은 표결의 적법성에 중대한 하자가 있다고 비판을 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수호단 박상구 총단장은 국회가 헌법재판소에 2016 헌나 1 대통령 박근혜 탄핵심판의 탄핵소추장에 관해서 헌법재판 중 위법하게 무단히 변경 제출한 탄핵소추 보증서는 국회법상의 표결을 거치지 않은 무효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는 먼저 제출한 탄핵소추 의결서가 헌법재판소에서 다시 되돌아와서 탄핵소추장 내용을 변경하게 되면 이건 역시도 다시 국회에서 3분의 2 동의를 얻는 의결을 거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안 했잖아요. 당시 이것 때문에 대통령 뇌물죄가 성립이 안 될 것으로 판단해서 국회 소추위가 탄핵 사유서를 변경해서 제출한다는 지적까지 받았습니다. 권성동 찌릿찌릿하죠. 제가 보기에는 초기 탄핵소추 의결서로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기각이 확실하니까 편법을 썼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헌법재판소 깜짝 놀란 거예요. 저거들끼리 다 답정 짜놓고 했는데 국회 탄핵 소추가 온 거 보니까 완전히 뭐 엉터리 부실하게 짝이 없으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이렇게 고치라고 그냥 국회에다 떠넘겨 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그걸 가지고 국회에서 다시 의결을 붙였어야 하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당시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과 청구인이 탄핵 소추 사유가 명확하지 않다면서 각하를 해야 한다고 했지만 헌법재판소는 노무현 탄핵 사건의 판례를 들어서 각하를 하지 않고 본안 심리로 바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결론은 2016년 12월 9일 국회 본회의에서 이루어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 결의안 가결과 이를 근거로 해서 이루어진 2017년 3월 10일자 헌법재판소의 박근혜 대통령 파면 결정은 헌법 제84조는 물론이고 제65조 1항을 공공연하게 위반한 위헌 행위였다는 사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리인단에서 활동했던 이중환 변호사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헌재 결정문에, 그러니까 2월 17일 2017년 2월 1일자 준비 서면에서 주장한 소추 사유 중에 소추 의결서에 기재되지 아니한 소추 사유를 추가하거나 변경한 것으로 볼 여지가 있는 부분은 이 사건 판단법에서 제외한다고 적었으나 박 대통령 탄핵 소추를 인용한 사실에는 소추 의결서에 기재되지 않은 것들이 많이 포함됐다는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
이 변호사는 소추 사유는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행위에 대해서만 책임을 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의 결정문에는 피청구인과 최태민의 관계, 대통령 취임 전 비서실 운영 행태까지 기재를 했다면서 미르 K스포츠재단 설립과 운영에 대한 부분도 탄핵소추 의결서에는 없는 내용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이 변호사는 특히 국회 탄핵소추 의결서가 헌재의 탄핵심판 과정에서 소추위원단의 불리한 논거를 배제하기 위해 변조가 됐고 대리인단의 정인 증거 요청 대부분이 묵살당했고 최종적으로 탄핵 선고 단계에서는 결정문에 첨부조차 되지 못했다는 점에서 <coughs> 졸속 답정너 탄핵이 재확인됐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배보윤 변호사도 지금 생각을 돌이켜보니까 박근혜 대통령 본인에 대한 것도 아니고 공모하여라는 한 문구를 가지고 국회가 소추하는 것은 소추 사유에 합당하지 않다고 해서 마땅히 헌법재판소가 각하를 해서 국회에 돌려보냈어야 한다고 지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떻게 현직 대통령을 이런 식으로 탄핵을 합니까? 이게 김무성이 동조한 대한민국 국회가 박근혜 대통령이 저지른 탄핵 범죄인 것입니다. 따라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당장 무죄 석방하고 탄핵을 주도한 사람들은 모두 역사의 단죄를 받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당신들이 아무리 난리법석을 떨어도 불법 탄핵의 진실은 절대 묻을 수 없을 겁니다. 자, 오늘 일곱 번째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대한 연재가 나갔습니다. 참 이 시점 손상대 TV가 이런 생방과 모든 수익이 차단당하지 않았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가 됐을 텐데 어찌겠습니까? 손상TV2를 갖고 방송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홍보를 좀 해주셔서 다른 사람들이 보고 아, 이 탄핵이 잘못됐구나 하는 이런 반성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땅땅 좀 눌러주시고요.
자, 어려운 길을 지금 이틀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후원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